안녕하세요. 미친토끼 한서방입니다. 요즘은 제가 어떤 영화에 이제 동시녹음 기사로 참여를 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바빠가지고 한 한글날 정도 지나야지 제 시간이 나가지고 이제 작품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짬을 내가지고 유튜브용 삼각대를 하나 샀는데 간단하게 리뷰를 좀 한번 해볼까 해요. 이게 맨프로토 픽시 에보입니다. 이게 한 57,000원인가 배송비까지 포함해가지고 60만원 정도 주고 샀고요. 이게 장단점이 있는데, 비교를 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게 약간 단점이 약간 좀 걸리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일단 장점은 밑에 이게 돌리는 게 있습니다. 이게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빠르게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면 바로 장착이 되죠. 그러니까 보통 이런 이제 헤드에 뭔가 장착을 이렇게 이런 애들은 여기다가 하나 장착을 해가지고 다시 장착을 하고 또 뒤에 이제 동전으로 돌려야 되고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이제 맨프로토는 굉장히 빠르게 탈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푸는 것도 굉장히 빠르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이제 이게 눌러도 안 넘어간다는 거죠. 눌러도. 왜냐하면 예전에 이제 이런 고릴라포드 스타일 이런 것도 누르면은 넘어가고 그랬어요. 이게 해가지고 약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넘어가고 카메라 무게가 있으니까 휙 넘어가고, 그래 카메라 이제 부셔 먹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굉장히 튼튼해가지고 그런 점에서는 넘어지고 뭐 그런 거는 잘 없는 것 같고, 다리도 이제 1단계, 2단계, 그 다리도 이제 이렇게 하면 좀 늘어나는데, 이게 문제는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벌어져요, 이게. 그리고 옆에 이제 벌어짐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laughs> 이렇게 하면 완전히 누워버리고, 가지고 이제 좀 세운다고 세운 게 이 정도고, 근데 이게 이렇게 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고릴라포드 3K에 대응하는 이제 알리에서 산 그 flexible 삼각대입니다. 높이 차이가 10cm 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픽시 에보를 사신 분들이 처음에 느낀 게 높이가 너무 낮아 가지고 다시 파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낮다. 생각했던 것보다 높이가 지금 제 팔 한 뼘도 지금 보시면은 제 손목에도 못 올라올 정도, 그러니까 한 15cm 정도 높이, 이 높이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높이가 아쉽다. 다른 것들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높이가 나오는데 이런 높이 때문에 이제 제일 아쉽고요. 그 다음에 이게 세우지를 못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기본 높이가 있는데 이게 기본 높이거든요. 기본으로 하는 건데 세워가지고 하잖아요. 제가 좀 세웠는데 그럼 위에서 누르면 눌러집니다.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가지고 가벼운 것들 해가지고 이렇게 잠깐 이제 좀 다리를 세워가지고 놓을 수는 있지만 DSLR 같은 것들을 이거 올려가지고 세워놓기에는 불안해요. 이게 내려가기 때문에 미끌려서.
바닥이 미끄러우면 이제 눌러지면 내려가거든요. 기본적으로 많은 공간을 차지한다. 이게 생각보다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올리면 얘가 넓어 가지고 의자 위에 안 올라갑니다. 네모짜리 의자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의자. 근데 얘는 올라갑니다. 얘는 다리를 세우면 좀 더 튼튼해져요. 근데 다리를 낮추면은 이제 미끄러져 내려가는데, 또 장점이 있다면은 이제 볼 헤드가 튼튼해요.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하는 게 아까 이게 잠기는 거 푸는 것도 쉽고, 그 다음에 이게 쪼는데 강약을 좀 조절할 수 있어 가지고 꽉 조을 수 있고 살살 조을 수도 있고 그래 가지고 어떤 이게 볼 헤드가 막 휙 넘어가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이게 볼 헤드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상당히 중요한 단점인데, 이렇게 이제 DSLR을 장착해 가지고 들고 다닌다고 할게요. 근데 이게 잡잖아요. 소리가 나죠. 이게 이제 버튼을 보시면은 이제 버튼을 눌러 빼는 건데, 이 부분이 굉장히 헐겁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냥 당겨도 그냥 내려오고, 이걸 당기면 안 내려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약하게 당기면 안 내려오는데 조금만 더 해도 이제 이렇게 끌려 내려오고, 문제는 이제 여기서 이제 버튼이 약간 헐거워 가지고 딱딱딱 소리가 납니다. 볼까요? 이렇게 소리가 나면 마이크 녹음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점이 있다. 그러니까 세워놓고 하기에는 너무 높이가 낮고, 들고 다니기에는 이제 달걱거리는 소리가 좀 난다. 여기서 이제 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부딪히면서 소리가 납니다. 여기서 사이에서 소리 들리시죠? 예, 그 소리가 들릴 겁니다. 이 소리가 나는데, 이게 물론 이제 테이핑을 부드럽게 좀 부드러운 천이나 있는 걸로 테이핑을 좀 해주시고, 그러면은 소리가 이쪽에서는 안 날 텐데, 이 소리는 나면은 또 이제 이렇게 빼가지고 잡는 걸 약간 위쪽에서 잡으면 또 소리가 약간 덜 나겠죠. 여기 잡으면 이거는 눌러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잡고 좀 다니면 소리는 좀 덜 날 것 같아요. 들고 찍기에는 일단은 괜찮은 부분도 있는데, 요 덜거덕거리는 소리 하고 이거 부딪히는 소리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좀 아쉬움이 있고 신경이 쓰인다는 거. 근데 실제로 보시면은 들고 찍을 때에도 얘네들은 이제 제가 이게 볼 헤드하고 여기까지 다 합쳐가지고 24볼 3만원 안 되는 돈 주고 샀는데, 예, 요거는 이제 딱 잡고 있으면은 굉장히 손에 딱 들어옵니다. 안 미끌려요. 무거운 거 달아도 안 미끌리는데 손에 딱 잡히고 그 손에 잡는 그 안정감이 있고, 근데 얘는 뭐 이 상태든 이 상태든 이 재질 자체가 미끄러운 재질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그런 장시간 잡고 하기에는 안정감이 좀 떨어진다는 거, 들그득거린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걸 딱히 뭐 활용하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맨프로토 픽시 에보는 애매하다. 그렇지만 몇 가지 편리한 점은 뭐 카메라 탈착이 좀 편하고, 그리고 이제 너무 카메라가 넘어갈 위험은 좀 적다는 거, 그 정도입니다. 예, 오늘 이 정도에서 말씀을 드리고, 사실 다시 팔아버릴까 하다가 그냥 어디 놔두면 어디 쓸모가 있겠지 싶어 가지고 놔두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